강의 진행 능력인데요. 선생님들께서 이 네 가지만 명심하신다면 강의하시는데 비록 아이 뭐 어르신들 한글 가르치고 컴퓨터 가르치는데 뭐가 그렇게 이런 것까지 해야 되나. 근데 요즘은요 안 그래요. 전문화 시대고요. 이제 100세 시대다 보니까 실버 강사님들, 노노 강사님들이 굉장히 많이 배출되고 있으세요. 거기서 그냥 기술만 갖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만 갖고 그냥 대충 가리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딱 네 가지 패턴에 맞춰서 아까 주요 삼화 기법에 맞춰서 또 ABA 공식에 맞춰서 강의를 자꾸 연구하시다 보면은요, 나중에는 정말로 노노 강사 대열에서도 으뜸 가는 강사님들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갖고 왔습니다. 여쭤볼게요. 네 가지 중에서 중요한 게 내가 생각하기에 만약 강의를 한 시간으로 따졌을 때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어떤 부분이세요, 선생님?
맨 끝에
공감. 와, 멋지세요. 선생님.
공감.
공감. 선생님.
그래서 결론적으로 공감 해요.
공감. 아, 선생님. 그쵸. 아, 예. <laughs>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예, 처음에 사실 요즘은요, 우리가 한글을 배우든 컴퓨터를 배우든 뭔가 막 하려고 하는 어르신들이 많아지셨잖아요. 노인 일자리 사업도 많이 하고 계시고, 근데 역시 아무리 내용도 좋고 또 다 좋아도 구성이나 태도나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동기부여나 공감이 참 많이 비중을 차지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들께서는요, 그냥 나는 뭐 컴퓨터만 가르쳐주면 되지 뭐, 이거 할 줄 알면 되지 뭐, 한글만 좀 익혀드리면 되지 뭐, 이거보다는 글을 통해서, 그 내용을 통해서 이 어르신들이 다시 한번 사회 참여할 수 있는 동기부여, 그 다음에 내가 살아있다라고는 어떤 그런 자신감, 자존감 회복에 도움을 주신다면 그게 진짜 선생님들께서 하실 일인 것 같아요. 단순하게 글을 가리키고 컴퓨터를 가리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아, 우울증, 요즘 우리나라 노인 우울증도요, 혹시 글을 몰라서 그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진짜 선생님들께서는 어쩌면 사람의 생명을 다루는 그런 아주 중요하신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강사란 참 중요한 분들이다라고 제가 생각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기획의 단계인데요. 제가 중간중간에 이제 조금, 이게 사실은 12주 과정이에요. 명강사 트레이닝이. 근데 오늘 이제 짧은 시간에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말이 좀 빠른가요?
아니, 괜찮아요.
안 빠르죠? 예.
아니요.
자, 이제 우리 이렇게 강의를 하다 보면은 여러 가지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요. 가끔 보면은요, 표정, 태도, 예, 이런 거에 있어서부터도 공감을 못 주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수업만 집중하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강사님들 표정이요, 제가 나중에 카메라 같은 걸로 찍어보면 너무 무표정이에요. 요즘은 웃음이 대세잖아요. 그래서 웃음 치료도 많이 배우러 오세요. 우리 선생님들 중에 혹시 웃음 치료 해보셨어요? 안 해보셨죠? 제가 딱 보면 알아요. 지금 표정이 다 이러고 계시거든.
근데 요즘은요, 정말 그 모든 분야, 회사의 회장까지도, 교회 목사님까지도 웃음치료 배우러 다니세요. 그죠? 내용보다는 아까 공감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똑같은 내용이라도 대상자하고 공감할 수 있게 하려면 표정과 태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선생님들, 제가 만약에 여기 서서요, 가리킨답시고 이거 있잖아요. 이렇게 전달 이해 이런 거 중요하고요. 태도 표정 중요합니다. 선생님들 똑바로 하세요. 기분 나빠요. 그쵸? 근데 제가 이렇게 시종일관 웃는 표정으로 얘기하니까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같이 공감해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만약에 중요한 게 있다면 저는 이제 크게 전달 이해에서는 우리 이제 뭐 크기, 발음, 억양, 속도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합니다. 어르신들께서 귀가 이제 아무래도 점점점 이렇게 퇴화가 되니까 그런 부분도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게 아마 가운데 부분이 첫 번째는 보여지는 거에서 벌써 왜 메라비언 법칙 아시죠? 55%가 딱 정해지는데 선생님들께서 인기 강사님, 정말 어르신들이 아, 우리 선생님 아니면 안 되겠다라는 거를 인식을 심어주시려면 첫 번째는 아마 가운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차렷하고 하시는 것보다는 손도 많이 움직이시고, 제가 심리학을 조금 배웠는데요. 강의하실 때 또는 어르신들이요, 주먹을 자주 쥐시는 분이요, 많이 감추시는 분들이래요. 그래서 강의하실 때 가슴보다 손을 위로 자주 올려주시는 게 좋고요. 내 손을 자꾸 펼쳐 보이시는 게 나는 당신들과 지금 마음을 열고 다가가겠다라는 그런 어떤 내적인 표현이랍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이렇게 뭐 주먹을 쥐고 한다든가 이런 것보다는 손을 자주 펼쳐주시는 게 상대들로 하여금, 대상자들로 하여금 빨리 와닿게 할 수 있는 좋은 어떤 제스처가 될 것 같아서 알려드렸고요. 표정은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아유, 이 얼굴 근육이라는 게요, 중력의 힘 때문에 절대로 위로 올라갈 수가 없거든요. 세월이 흐를수록 밑으로 처지는 게 맞기는 하지만 지금부터라도 좀 웃는 얼굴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중간에 좀 따분하니까 두 분 두 분 쳐다보고 한 번만 따라해 주세요. 자, 두 분 두 분 바라봐 주세요. 선생님은 여기 우리 컴퓨터 선생님, 예, 남자 선생님. <laughs> 예, 바라보니까 바로 웃어주시네. <laughs> 서로 아는 사이니까. 네, 이왕이면 약간 어색하게 억지 웃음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쳐다보면서 고사리. 아니, 쑥스러워도 해주셔야 돼. 시작. 고사리, 고사리, 고사리 해보세요. 시작.
고사리.
고사리. 예, 잘해주셨어요. 선생님들께서 앞에서 수업하실 때 어르신들한테 어르신들 이거 하세요, 저거 하세요 근데 안 따라하면은 속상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따라해주세요. 강사는 강사가 죽인다.
강사는 강사가 죽인다.
이게 무서운 말인데요. 만약에 우리가 이런 교육이 있으면은 이제 나도 알거든, 나도 강사야 이런 마음에 잘 안 따라하세요. 근데 우리 여기 계신 네 분은 정말 잘 따라해 주셔서 제가 감사합니다. 쑥스러우셨지만 잘해주셨어요. 그래서 웃는 얼굴 항상 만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건 감동을 주시는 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비록 한글 배우지만 내가 이 한글로 인해서 어쩌면 다시 살고 싶다, 열심히 살고 싶다, 일 한번 해보자, 이런 감동을 주는 강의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